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미하일 탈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1960년도 올림피아드에서 나온 미구엘 나이돌프와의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미구엘 나이돌프는 그 시실리안 나이돌프 할 때 그 나이돌프예요. 그러니까 오프닝이 요분의 이름을 따서 이제 만들어졌다. 자, 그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근데 이게 경기에 조금 얽힌 어떤 일화가 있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고 그 다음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960년도 올림피아드에서 미하일 탈이 이제 호텔에서 세컨드랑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근데 이제 경기하기 한 몇 시간 전에 미구엘 나이돌프가 이제 다가왔다고 해요. 아마 뭐 이제 같이 식사를 하러 왔다가 이제 그 얼굴이 보여서 이제 말을 걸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이제 경기에서 하는 희생을 전부 다 받아주겠다. 자, 이런 식으로 도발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자, 자신은 그 카파블랑카 알레킨과도 이제 그 성공적으로 이제 경기를 잘 했기 때문에 지금 세계 챔피언인 미하일 탈 당신과도 이제 충분히 잘 싸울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도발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자, 근데 막 엄청 험상궂게 막 이렇게 그 싸움을 거는 시기는 좀 아니었고, 그러니까 좀 웃으면서 좀 농담 삼아서 일단 좀 진행이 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1960년도가 그 미하일 탈이 최전성기거든요. 그 다음에 미하일 탈이 그 보트비닉을 꺾고 또 세계 챔피언이 올랐던 자, 그런 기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미하일 탈이 자, 호기롭게 그 도발에 이제 응하게 됩니다. 자, 희생을 하겠다. 자, 경기에서 이제 희생을 할 테니까 이제 그 약속을 꼭 이제 지키시라. 자, 그렇게 일단 얘기를 하면서 일단은 대화는 끝나고 그러니까 몇 시간 후에 이제 경기가 펼쳐지게 됐어요. 뭔가 좀 이제 웃으면서 농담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해도 이게 또 선수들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자, 그런 이제 문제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경기에서 어떻게 펼쳐지게 됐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하일 탈이 백으로 일단 경기를 하게 됐고요. 자, 나이돌프가 흑으로 일단 응수를 하게 됐습니다. 자, 경기는 E4, C5 Sicilian Defense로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 D4 올라가면서 이제 Open Sicilian이 됐고, 자, 나이트 전개 후에 자, 나이돌프가 나이돌프 베리에이션이 아니라 자, 스케브닝언으로 일단 그 이제 조금의 변화를 줬어요. 여기서 이제 A6가 되고 나면 일단 나이돌프 베리에이션이 되는 건데, 자, 근데 뭔가 이게 좀 그 상대가 지금 그 희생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상태에서 뭔가 나이돌프로 가기는 좀 부담이 됐었는지 일단 스케브닝언으로 좀 틀게 됐습니다. 그 나이돌프 오프닝 관련해서는 제가 체스닷컴 코리아 채널에 간단하게 조금 이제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조금의 첨언을 하자면 그 스케브닝언, 그러니까 쉐브닝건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요 오프닝이 요새 들어서는 이게 조금의 좀 변화를 좀 겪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백한테 G4로 올라가는 이 Keres attack이라는 공격 방법이 이제 흑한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 됩니다. 지금 E6가 좀 빠른 시점에서 됐기 때문에 백이 지금 G폰을 이용해서 이 kingside 쪽, 특히나 이 나이트를 위협하면서 공격을 좀 풀어갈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현대 플레이어들은 이제 바로 E6를 하기보다는 A6로 나이돌프 일단 해놓고 나서 일단 G4 칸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백이 올라오지 못하니까 요걸 일단 한 수 벌어놓고 나서 그 다음에 E5가 아니라 이제 E6로 좀 전환을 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delay 돼서 들어가는 자, 그런 플레이를 많이 활용을 해요.
자, 근데 여기서는 바로 E6가 되면서 일단 폰 구조가 나란히 배치되는 스케브닝언 형태를 일단 잡게 됐습니다. 자, 미하일 탈은 G4가 아니라 자, 비숍부터 전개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비숍이 E3 칸 전개가 됐고요. 자, 흑은 이제 A6하고 이후 B5까지 전진하려는 준비를 하죠. 자, 백은 이제 F4까지 올라가면서 일단 킹사이드 쪽 공간을 잡는 모습이었고요. 자, 흑은 이제 B5로 밀고 나옵니다. 자, B4가 되고 나면 나이트가 일단 쫓겨나면서 중앙에 있는 폰이 공격을 받겠죠. 자, 그러니까 퀸이 F3 칸으로 가면서 여기 있는 폰을 일단은 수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discovered attack 형태로 해서 상대를 위협하려는 준비를 하죠. 자, 비숍이 B7 칸 배치되면서 이제 역으로 이제 공격을 하게 되니까 자, 비숍을 전개해서 이제 수비를 해줍니다. 자, 지금 초반부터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백은 기본적으로 킹사이드 쪽에서 지금 흑은 또 퀸사이드 쪽에서 확장을 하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에요. 자, 나이트가 D7 칸으로 전개가 됩니다. 자, D7 갔다가 이후에 또 C5 칸 이렇게 배치가 되고 나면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을 조금 더 일단 지원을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E5 칸을 컨트롤 해줬기 때문에 이후에라도 이제 백이 이렇게 E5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차단을 시키면서 일단 플레이를 해줬어요. 자, 백은 여기서 킹사이드 쪽으로 castling을 이어갑니다. 지금 퀸사이드 쪽 castling도 가능은 한데 근데 이거는 꽤나 좀 부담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당장에 이게 B4와 연계돼서 이제 나이트가 쫓겨날 수 있고요. 그다음 나이트가 이렇게 뭐 C5 칸 오게 되면 이제 중앙에서 압박이 걸리겠죠. 그 다음 또 여기 있는 비숍이 공격을 당하게 되면 이후에 또 C8에서 걸리는 어떤 좀 공격에도 조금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룩이 이렇게 C8 칸 오거나 이제 퀸까지 따라오거나 아니면 퀸이 또 A5 가면서 이렇게 좀 경기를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좀 예시 라인만 좀 보자면 흑이 B4로 나이트 한번 밀어내고요. 그 다음 나이트 C5 하고 나면 지금 E4에 대한 압박을 좀 막기가 쉽지가 않죠. 나이트가 G3 칸 가서 일단 수비는 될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반대쪽에서 공격을 하는 백 입장에서는 G폰을 좀 쓸 수 없는 자, 그 상황이 됩니다. 그 다음 흑은 이제 룩을 C8 칸 배치하고 뭐 퀸까지 오고 나면 여기서 비숍 제거하고 나서 C2 칸 뚫고 들어가는 플레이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킹사이드 쪽 캐슬링 해놓고 나서 뭐 퀸 A5라든지 아니면 A5, A4 이렇게 이제 공략할 수 있는 이제 부분들이 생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전략적으로 이제 퀸사이드 쪽보다는 킹사이드 쪽 castling이 조금 더 어울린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비숍 E7 전개하고요. 또 이제 킹사이드 쪽 캐슬링 하려고 준비합니다. 자, A3를 통해서 여기 있는 이제 B4 칸을 좀 컨트롤 해주고요. 지금 퀸사이드 쪽 캐슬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퀸사이드 쪽 폰을 조금 움직이는 게 백한테 조금 자유롭다라고 좀 말할 수 있겠네요. 자, 또 이제 castling을 마무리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미하일 탈이 공격을 시작을 하죠. 자, 퀸이 H3 칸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 중앙에서 지금 이 폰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도 조금 생겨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퀸이 이 직선에서 H7 칸, 그 다음 다른 대각선에서 지금 F5와 E6를 좀 위협을 해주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F5와 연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이트가 E6 칸 이제 노리고 들어가는 이제 플레이까지도 가능합니다. 아니면 이 폰이 올라가면서 비숍 대각선 열리면서 이제 공격을 또 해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퀸이 이렇게 F3 칸 와서 H3로 가는 이런 이제 전략들은 이제 시실리안 디펜스에서도 종종 활용이 되는 그런 플레이죠. 자, 퀸이 C7 칸에 배치가 됩니다. 자, 지금 흑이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나이트가 이렇게 이제 C5 칸 오는 걸 거거든요. 자, 근데 조금은 부담스러운 부분이 이게 E5에 좀 카운터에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나이트가 E5 칸을 지원을 해주고 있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가 지금 공격을 받게 됐고, 나이트가 도망가게 되면 지금 H7 칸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폰을 교환한다 그래도 어차피 나이트가 공격을 받는 거고, 나이트가 E4 칸 오면서 조금은 불편하게 흑이 좀 싸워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퀸부터 C7 칸 배치해서 상대가 E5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부터 막아버리고, 그 다음 나이트 C5를 준비를 합니다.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 C5에 이제 대응해서 지금 백도 여기 있는 E4 칸을 좀 지켜야 되는, 자, 그런 임무가 생기죠. 자, 그러니까 룩부터 먼저 E1 칸에 배치를 합니다. 자, 나이트가 C5 칸 배치가 됐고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앞서처럼 지금 E5로 올라갈 수 없는, 자, 그 상황이죠. 좀 올라가더라도 여기에 대한 지금 충분한 어떤 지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그 폰을 하나 뺏기면서 이건 백이 좀 싸워야 되는, 자, 그 상황이에요. 지금은 룩과 퀸이 이제 같은 열에 배치되어 있다고 해도 지금 비숍이 어디론가 좋은 데 이동하면서 공격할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부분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다른 데 가서 막 공격하려고 해도 오히려 나이트가 잡히면서 그러니까 문제가 이제 생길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이 폰을 지켜야 되니까, 자, 비숍이 F2로 빠지면서 일단 수비를 해줬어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어느 정도 포지션을 잘 풀어냈고, 이후에는 이제 룩을 뭐 C 파일, D 파일 혹은 E 파일 배치하면서 일단은 이제 중앙에서의 어떤 반격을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는, 자, 그 상황이 됐는데, 근데 좀 걱정거리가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뭔고 하니 지금 비숍이 빠지면서 또 룩의 길이 열리면서 이게 백이 E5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서 봤던 것처럼 E5 올라가면 나이트가 공격을 받으면서 H7 칸이 조금 위험해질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가령 룩을 배치한다고 했을 때 이게 백이 E5로 올라가는 게 성공을 거두기가 어렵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앞서와 조금 다르게 나이트가 비숍을 제거하면서 여기 있는 룩과 이제 비숍을 좀 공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서는 요게 됐을 때 이게 E5 당했을 때 여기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없어서 이 나이트 잡히고 비숍 잡히는 이런 위협이 있었다 그러면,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비숍을 이 사이스로 잡아내면서 이제 흑이 충분히 좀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미구엘 그 이제 나이돌프가 이제 조금의 실수를 하고 마는데요. 여기서 이제 D5 브레이크를 시도를 합니다. 자, 요 D5 브레이크가 이 시실리안 디펜스에서 이제 흑이 가장 하고 싶은 어떤 그 브레이크거든요. 그러니까 D5까지 나와서 상대 폰과의 교환이 된다 그러면 이거는 흑이 꽤 많은 부분 이제 포지션을 풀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마치 그 백이 이제 D4, D5 하고 퀸스 갬빗이 된 그 오프닝에서 흑이 C5 브레이크를 노리는 거랑 좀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요게 타이밍이 조금 좋지가 않았습니다. 자, 지금은 E5 올라오는 게 나이트가 E4 칸 잡아주면서 충분한 지원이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괜찮다고 할 수 있는데, 자, 근데 이게 다른 어떤 전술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자, 백이 D5 칸에서 일단 폰을 잡아요.
자, 그러면서 일단 비숍 대각선 열리니까, 자, 이렇다면 이제 흑이 이 비숍을 좀 제거하고서 일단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자, 비숍이 일단 제거 당하고 나서 이제 흑이 여기서 D5 폰을 이제 회수하는 과정이 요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사실 나이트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 비숍 대각선도 열어놓고, 그 다음 지금 상대 이 망가져 있는 폰 구조를 좀 노리고 싶거든요. 자, 근데 이게 희생에 당하고 말죠. 자, 나이트가 E6 폰을 잡고 들어가 버리면, 자, 지금 또 이게 경기 전에, 그러니까 모든 희생을 받아주겠다고 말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제 안 받아줄 수도 없고, 일단 이렇게 잡히고 나면은 다음 수에 이제 나이트가 이제 잡히면서 요거는 이제 백이 경기를 잡아갈 겁니다. 자, 지금 또 포크가 걸렸기 때문에 이제 비숍상을 이제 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폰을 두 개를 뺏겼는데 요걸 지금 잡자니 여기는 A칸에 있는 룩이 걸려가지고, 자, 이것도 회수가 안 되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나이트로 일단은 잡고선 들어갈 수 없었고요. 자, 일단 비숍으로 잡으면서 E6칸을 수비를 해줬어요. 자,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되는데요. 여기서도 나이트로 잡을 수가 없죠. 또 잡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E6 잡고서는 또 포크를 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폰으로 잡으면서 일단은 폰 구조 바뀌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D5 브레이크를 성공했다라고 좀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일단 폰 구조 자체가 좀 이제 무너지기도 했고, 그 다음 백의 나이트한테 F5 칸을 내주거든요. 자, 그럼 킹사이드 쪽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뺏기는 좀 이제 치명적인 문제가 좀 발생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서로 간에 고립된 폰들이 있는데 지금 요 칸에 백의 비숍이 들어가는 게 꽤나 좀 위협적이거든요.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압박이 걸리고 있는데 뭐 룩을 전개하면서 이렇게 지킨다 그러면, 자, 백이 D4 칸을 이제 비숍으로 잡아버릴 겁니다. 지금 당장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교환을 당할 테지만, 이게 룩 C1을 넣고 나서 이 C5 칸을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비숍이 들어가면 이건 꽤나 큰 압박이 걸리거든요. 그 다음 지금 또 어떤 전술적인 플레이도 있는 게, 지금 비숍으로 나이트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 나이트가 이렇게 체크 넣게 되면 이제 뒤에서 여기는 이제 퀸이 또 잡히는 그런 결과가 생기겠죠. 자, 이거는 백이 계속적으로 상대를 좀 위협하면서 일단 전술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기반을 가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 비숍이 C5 칸 나와서 일단 교환하자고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해줄 리가 없겠죠. 자, D4를 일단 막아내버리고, 자, 비숍이 다른 대각선으로 갑니다. 자, 비숍이 여기서 이제 나이트를 위협하고요. 지금 킹사이드 어두운 칸에 조금 더 압박을 걸어줬어요. 자, 나이트가 여기서 지금 E4 칸 뛰어들면서 상대 오픈 파일도 막고 이제 상대 공격을 일단 좀 수비를 해냈는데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뭔가 이제 이후 어떤 수순이 따라 나올지 좀 보이죠? 자, 지금은 딱 보기에 룩으로 나이트를 잡고 싶은 상황이고요. 자, 또 이게 미하일 탈의 경기다 보니까, 자, 어김없이 그냥 룩으로 나이트를 때려잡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 모든 희생을 받아주겠다라고 이제 완전히 공언을 한, 자, 그 상황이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근데 문제는 이제 희생이 한 번 더 따라 나오게 됐어요.
자, 비숍이 F6 칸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G7 칸을 노리고 들어가는데, 근데 여기서 나이돌프가 자신이 한 말을 지키지 못하게 돼버렸어요. 자, 지금은 이 희생을 잡는 요 순간이 되고 나면 이게 체크메이트로 끝나버리거든요. 자, 근데 이제 체크메이트에 당하는 건, 자, 이거는 도저히 내줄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룩과 이 나이트 교환이야 뭐 당연히 일단 잡아주는 거였지만, 지금은 비숍은 잡을 수 없는, 자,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또 뭐 G6를 지키려고 한다 그래도 이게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또 체크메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G7 폰을 내줄 수밖에 없는, 자, 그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퀸이 B6 칸으로 일단 가면서 측면에서 수비하려고 일단 준비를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은 여기는 일단 G7 폰을 뺏길 수밖에 없고요. 자, 룩이 또 공격을 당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지금 룩이 공격을 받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은 다음 수에 퀸이 뭐 G4 칸 따라 올라가면서 뭐 discovered attack 준비해놓고 뭐 나이트가 H6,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이제 플레이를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은 이제 퀸을 G6 칸 배치하면서 수비를 할 텐데, 근데 요때 이제 중요해지는 게 나이트 포크입니다. 나이트가 E7 칸 들어오는 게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룩을 일단 빼면서 자, E7 칸을 좀 수비를 해줬어요. 자, 비숍이 E5 칸, 자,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일단 이 어두운 칸들 조금 더 약하게 일단 공략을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퀸이 G6 칸 오면서 수비를 해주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도 지금 백한테 어떤 전술적인 플레이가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뭐 아무 수나 더 볼게요. 뭐 B4 같은 거 두게 되면 백이 여기서 나이트 체크 이후에 좀 체크 넣고 나서 바로 F7을 잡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요런 이제 플레이를 해줄 수 있거든요. 지금 두 번째 폰이 잡히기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백이 막 어마어마한 기물을 희생한 것처럼 보여도 결국 나이트 대 룩 싸움이거든요. 자, 근데 백이 지금 여기서 지금 폰 두 개를 잡았다는 거는 이게 백이 훨씬 더 괜찮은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나이트를 잡게 되면 이제 퀸이 침투하면서 이거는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이제 흑이 좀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체크 당하고 이제 룩까지도 C8 공격에 참여하게 되면 이건 백이 완전히 이긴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퀸이 여기서 G6 칸 와서 일단 수비를 해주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제 나이트 체크 한번 넣고, 자, F5 올라가면서 미하일 탈이 나이돌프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지금은 F5가 이제 상대의 그 퀸을 공격하면서 한 수를 벌면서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지금 뭐 퀸이 도망간다고 봤을 때 지금 뭐 여기 대각선에서 핀에 걸렸기 때문에 자, 룩으로 뭐 비숍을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전술을 한번 걸 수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것도 그냥 킹이 도망가고 나서 백이 F6까지만 딱 올라가면 거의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은 이제 이 측면에서의 수비도 전부 다 끊기고 이제 퀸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체크메이트 위협이라든지 이제 다른 공격을 연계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어느 시점에든 룩으로 이 비숍을 제거하면서 들어가야 될 텐데, 근데 앞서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지금 백이 막 어마어마한 기물을 희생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완전 포지션이 좀 잡힌 상태에서 이제 흑에게 좀 가망이 없었다. 자, 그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요 이제 기권 타이밍이 좀 빠르긴 했는데, 자, 그거는 앞서 이 비숍이 들어왔을 때 결국 이 희생을 받아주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굴욕을 당한 상태인데, 근데 포지션을 봤을 때는 이게 결국 이제 조금 더 들어가고 나면 이제 다른 희생이 들어올 거란 말이죠. 자, 그것까지는 이제 보고 싶지 않다. 아마 그런 이제 생각에 여기서 바로 좀 기권을 한 것이 아닌가 좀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하일 탈과 미구엘 나이돌프의 1960년도 이제 올림피아드에서 나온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미하일 탈에게 어떤 희생 플레이로 도발을 하면 안 된다라는 좀 교훈을 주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이제 다른 재밌는 체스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